영상 비슷한 서점을 하시고 그랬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군인들에 대해서 애정을 가지고 이렇게 바라봅니다. 그 속으로는 이제 그 국방을 담당하는 그 목숨을 바쳐서 다른 모든 국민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 사람들에 대한 감사함이 항상 있습니다. 그래서 물어봤습니다. 혹시 그 제가 요즘 언론에서 보면 그 육사생도 중에 뭐 북침인지 남침인지 육이오가, 그래서 북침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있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이냐고 했더니 놀라운 대답을 했습니다. 굉장히 못마땅하다는 표시로, 그 다음에 얼굴에 육군사관학 생도로서의 자부심이라든지 뭐 자리에 앉아서도 꼿꼿이 앉아가지고 그 어떤 기개를 보여준다든지 그런 게 전혀 없는 그런 분위기를 풍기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각자 생각하기 나름 아니겠습니까? 도대체 육군사관학교의 교관들은 무엇을 하고 있으며 육군사관학교 교장 장군님은 뭘 하고 계시는지 참 알 수가